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요, 직장 생활 중이고요. 직장 생활한 지 한 4년 됐어요. 제가 4년 전에 처음으로 직장 생활을 할 때 상사한테 귀에 인이 박히도록 들은 얘기가 있는데요. 이거였어요. 사람은 1인분을 해야지. 저는 그때 이후로 직장에서 제일 듣기 싫은 말 랭킹 1위가 1인분이 됐어요. 사람이 짜장면도 아니고 왜 1인분 1인분 거리는지 모르겠어요. 1인분 타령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. 뭐냐면 정확하게 뭘 해야 1인분을 하는 건지 가르쳐주지 않아요. 그냥 아랫사람한테 모멸감을 주고 싶을 때 쓰는 단어인 것 뿐이에요. 우리가 사실 만약에 여기 이 단어 듣고 좀 놀라실까봐 one night을 할 때도 one night을 나는 one night을 하지 않았어 라고 말하면 그 one night이 아닌 거거든요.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. 제가 모텔에서 남자를 만나서 섹스를 한 적이 있는데요. 처음 뵙겠까지 말하고 키스를 시작했어요. 처음 뵙겠습니다까지 가지도 않았어요. 그 사람 이름도 모르고요. 섹스 1시간 동안 했고요. 그리고 한 번도 만난 적 없어요. 하지만 저는 이걸 one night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왜냐면 첫 번째로 우선 night이 아니었어요. 대낮이었어요. Day였고요. One day였고요. 그리고 저의 보지에 그 애칭도 붙여줬거든요. 좁고 귀엽다고, 좁좁보라고 애칭도 붙여줬거든요. 저희 엄마 아빠 결혼 생활 30년 넘었는데 아빠가 엄마 보지에 애칭 안 붙여줬을걸요? 그러니까 저는 one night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. One night, 내가 one night이 아니라고 하면 one night이 아닌 건데 자기들이 뭔데 한 사람의 1인분을 정하냐는 말이죠. 제 말은 그런 말인데요. 이 1인분이라는 말을 너무 싫어해서 식당에 가면 공깃밥도 2개 먹어요. 순두부백반 2인분, 2인분 주세요. 1인분 안 먹어요. 사실 저는 그래서 직장 생활을 하기가 싫어요. 계속 코미디 무대를 서고 싶은데 코미디 무대를 서면 무슨 이상한 말을 들어도 다 코미디로 들리거든요. 직장 생활은 그렇지 못하잖아요. 직장에서 너 이거 다 할 때까지 집에 못 가. 오케이. 너 이번 달에 월급 없어? 오케이. 1인분은 안 돼요. 우리 오늘 여기서 약속해요. 직장에서 그 말 쓰지 않기로. 감사합니다.